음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음. 어, 어, 어디, 아니, 어떻게 알았어? 아, 아, 그니까 삼십 년 된 집이야. 오리동에서. 어. 구십오 년도부터 했으니까 삼십 년 된 것 같네? 그죠? 삼십, 어, 삼십 년. 이, 이십 년 거래, 이십 년 거래처. 음. 우리 거래처는 다 잘 돼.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안 되는데 한 군데 있어. 아, 얘기 안 하겠어, 어딘지는. <laughs> 나중 간판에 내 사진도 들어가 있어. 아, 어딘지 얘기 안 하겠어. 아니, 간판에 내 사진 들어간 데가 네 군데가 있는데, 어? 좀, 아우, 내가 했간디 본인들이 해놓은 거지. 아우, 그러니까, 예. 어, 어, 막, 장, 장도영이 막 사진 걸려 있으면 가서 내가 사장인 줄 알고 장 사장 나오라고 그래 막 그래요. 어? 장 사장. <laughs> 아니, 장 사장님 여기 한 달에 한 번 오신다고. 어? 한 달에 한 번 오면 많이 온다고. 뭔 소리냐고. 어? 장 사장 불러오라고 말이야. 응? 아유 참. 그러니까 아, 응? 거래처네 거래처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그렇지. <coughs> 아니야. 아, 나 다단계 하면 나 잘할 것 같은데, 그죠? 다단계 잘할. 되게 보면 사람이 물렁물렁한 것 같은데, 그죠? 어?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어? 물렁물렁한 사람이잖아. 아니야? 음, 사람들이 이제 물렁물렁한 한 걸로 생각하지, 그지? 어? 맞아. 응, 아, 음, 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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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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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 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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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다. 어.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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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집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그래? 아니 어디로 가야 돼요? 예.